습진을 가지고 있습니다. 피부가 어렸을 때부터 원래 예민하긴 했는데요. 한 2년 전부터 팔 쪽에 빨갛게 오돌토돌하게 나타나더니 점점 그 부위가 커지면서 팔 접히는 쪽이 전체적으로 색깔이 변했어요. 많이 간지러워서 긁다 보면 피가 나기도 하고 물집 같은 게 생기면서 진물이 나더라고요. 붓는 것 같기도 하고 피부도 이 부위만 좀 두꺼워진다고 해야 하나? 이제 여름도 다가와서 반팔 입어야 하는데 더 이상 놔두면 안 될 것 같아 문의드려요. 병원도 다니고 약국에서 연고 사다가 바르는데도 바를 때뿐이고 그닥 효과를 못 느껴서요. 한의원에서 치료가 잘 될 수 있을까요? 가렵고 진물 나는 피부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난치성 피부질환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생기한의원 강남역점의 박치영 한의사입니다. 습진으로 오랜 기간 고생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습진은 만성염증성 피부질환으로 홍반, 부종, 가려움, 진물 등의 증상이 특징적으로 발생하는 피부질환입니다. 조직학적으로는 피부 표피가 해면화되고 진피의 혈관이 증식하며 그 주변으로 염증세포의 침윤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. 만성 습진은 전신 면역 균형이 깨어져서 자가 면역학적인 기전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따라서 면역 균형이 깨지게 된 근본 원인을 해결하여 면역을 개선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러한 면역 개선의 근본적인 치료 없이는 계속해서 재발하게 되는 것입니다. 습진의 한의학적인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피부를 비롯한 인체 전신적인 면역 개선을 위한 치료입니다. 한약 복용을 통해서 전신적인 혈액순환과 림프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전신 면역을 개선하게 됩니다. 두 번째, 습진이 있는 환부에는 직접적인 면역 개선을 위한 치료가 필요합니다. 습진이 발생한 부위에 직접적인 침치료, 약침치료, 뜸치료, 광선치료가 병행됩니다. 간지럼증으로 인하여 손으로 긁게 될 경우 2차 감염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가급적이면 해당 부위를 긁지 않고 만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가렵고 진물나는 부위에는 생리식염수에 충분히 적신 거즈를 약간 차갑게 해서 10분 내지 15분 정도 올려놓으시면 가려움증과 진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러한 웹 드레싱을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직접 만나 뵙고 육안으로 확인한 진료가 아니라서 답변이 제한적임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질문자님의 빠른 쾌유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